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손끝에서 행운이 넘치며 예상치 못한 성과와 즐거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치 마이더스의 손처럼 영향력이 강해요. 어려웠던 일도 가볍게 해결하고 자신감 부족한 도전도 시도해보세요. 금전운은 수익이 기대 이상이어서 투자에 대한 흥분이 생기지만 여유를 갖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 들뜬 기분을 즐기되 더 큰 이익을 위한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애정운은 무심코 하는 말 한마디가 상대를 상처주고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신중히 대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 쉬운 때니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을 시작한 것은 끝까지 마무리하세요. 중간에 멈추면 시작한 셈이 되지 않아요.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은 고집이 아니라 소신을 지키는 것이에요. 맡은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잃은 것에 집착하지 말고 전체적인 소득을 고려하는 게 중요해요. 과거에 집착하거나 실패를 되새기면 돈이 더욱 소비될 수 있어요. 큰일은 다음에 미루고 여유를 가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 같은 날에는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것이 좋아요. 자신의 생활 리듬을 바꾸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사랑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날의 피로를 잊게 할 만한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정 내에서는 작은 불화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금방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여유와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하루로 보이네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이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나 주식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일과 일상에 치여서 상대방에게 소홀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먼저 나서서 상대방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움이 점차 풀리고 집중력과 인내력이 증가하니 끝까지 노력해보세요. 처음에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흔들리지 않고 페이스를 유지하면 오후에는 원하는 결과를 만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이전과는 다른 투자 방식을 고려해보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획일적인 접근만큼이나 새로운 시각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을 신뢰하고 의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은 이미 여러분에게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의심이 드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에게 실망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문제나 사고는 없을 것 같지만 작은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어요. 이를 미리 대비하고 대처할 수 있다면 더 좋은 날이 될 거예요. 특히 중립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현명해 보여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안일한 태도보다는 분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투자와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작은 이익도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감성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관계에서는 오늘의 애정운이 최고조일 거예요. 마음이 서로 통할 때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서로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부 부족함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나쁘지 않은 하루입니다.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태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금전운은 매매나 계약이 이루어지기 좋은 날입니다. 문서 작업을 통해 이익을 볼 수 있으며 원하는 조건으로 계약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의 조언도 참고하여 안정적인 부를 늘려보세요. 애정운은 연인이나 파트너에게 깜짝 놀랄 만한 서프라이즈를 준비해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상대방은 큰 감동을 받을 거예요. 간단한 말 한마디로 상대방을 더욱 사랑하게 만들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시작한 일은 끝까지 집중해서 완수하세요. 중간에 멈추면 시작조차 못한 것과 다름없어요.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금전운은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을 잘 관리하고 지출을 철저히 체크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로또 구입 역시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의 형태에 새로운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직관력과 소신을 믿고 오늘 행동하세요. 오늘의 선택은 내일의 영광을 가져다 줄 거예요.
후배나 아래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있고 상사나 상급자로부터도 능력을 인정받을 거예요. 금전운은 뜻대로 잘 진행되는 일이 많아 경제적인 면에서도 좋은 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한 일에 대한 기대가 커질 수 있으나 실제 노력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당사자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면 주변의 소문에 연연할 필요는 없어요. 사랑은 당사자들 간의 감정이 중요하니까요. 주변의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서로의 관계를 위해 조금의 노력을 기울이는 게 좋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앞에 귀인이 나타났네요. 이 예상치 못한 만남은 당신에게 이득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일에 대한 칭찬으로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금전적으로 안정된 날이에요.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는 피해야 해요. 그런 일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금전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만족하는 것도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뜻밖의 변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미워했던 사람에 대한 감정이 호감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그 사람의 좋은 면을 발견하게 되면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당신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악연이던 사람이 당신을 돕는 날이에요. 예전에 불편한 관계였던 사람도 이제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믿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선될 거예요. 작은 노력이 모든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금전운은 차분하게 일을 진행하며 성급함을 피하세요. 신중하게 판단하고 책임감 있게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직관적으로 느끼는 숫자를 찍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오래된 연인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더욱 깊은 이해와 배려를 보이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하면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만큼 능률적이고 탁월한 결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업무를 지루하게 여기거나 대충하는 것은 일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적인 판단이 조심스러워야 할 것 같아요. 큰 투자나 매매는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출을 할 때는 특히 조심스럽게 계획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다른 이성을 만나는 것은 오늘 생길 수 있는 문제 중 하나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업무상의 이유나 친구 사이로 인한 만남이며 과도한 걱정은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쁘거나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동성이 좋으니 활발히 움직이세요. 많은 곳을 방문하고 경험하면 그만큼 운이 따를 거예요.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사랑의 여신이 오늘 당신을 위해 운을 높여줄 거예요. 홀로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기다리는 대신에 행동으로 나서서 사랑을 표현해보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